안녕하세요, 위다움입니다. 벌써 한낮 기온이 30도가 넘기도 하는데요. 좀 덜 부해 보이면서도 시원하고 세련되게 코디할 수 있는 여름옷 코디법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린넨 반팔 남방, 린넨 통바지, 민소매 티 등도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가지고 계신 옷들 생각하시면서 참고해 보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덥다 보니까 여름옷은 상의 하나에 하의 하나 이렇게 딱 두 개만 입게 되는 경우가 많으시죠. 패션에는 정답은 없잖아요. 오늘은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상의를 좀 더 슬림하면서도 살짝 세련미까지 얻는 그런 중년 여름옷 코디법에 포인트를 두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많이 입는 반팔티를 선택할 때 어떻게 입으면 좀 덜 부해 보일까요? <laughs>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의 면적이 너무 커 보이지 않도록 하는 건데요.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선택하기가 좀 쉬워집니다. 단색의 무지티를 입으면 한 컬러로 큰 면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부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소매티를 입으면 좀 더 날씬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치만 저처럼 민소매티가 좀 부담스러운 통통 중년분들은 같은 흰색 반팔티를 선택하더라도 라운드넥보다는 유넥이나 브이넥 같이 넥라인에 개방감을 주는 티를 입으시면 훨씬 시원해 보이고 좀 덜 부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그런데 여기서 또 슬림해 보이고 싶다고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시는 건 아니시겠죠? 더욱이 여름에는 살짝 여유 있는 핏으로 선택하는 것이 훨씬 보기도 좋고요. 시원해서 좋죠. 그리고 액세서리 중에서도 목걸이나 여름 스카프 같은 걸 활용하시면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으면서도 좀 더 세련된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선이 생겨서 면적을 분할시켜 주고요. 액세서리로 시선이 가게 해주니까요. 이때도 너무 과하게 해주는 것은 오히려 안 하는 것보다 못한 거 아시죠? 과하지 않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단색 반팔티 너무 좋죠. 하지만 좀 덜 부해 보이고 싶다면 프린팅이나 포인트들이 되어 있는 티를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포인트로 시선이 가게 되면서 좀 덜 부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남방과 가디건 활용입니다. 그냥 반팔티보다는 좀 더 갖춘 것 같고요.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선택지도 있고요. 또 가운데 여밈선으로 자연스럽게 면적도 나눠줘서 좀 더 슬림해 보이면서도 좀 더 세련된 룩을 연출하기 좋은데요. 그냥 단독으로 입으실 때는 너무 위까지 닫지 마시고요. 넥라인에 개방감을 주도록 단추는 두세 개 정도 풀고 입으시면 좋습니다. 나시 입는 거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저도 한여름에는 하나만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아직은 시원한 소재의 나시들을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린넨이나 인견, 레이온 등의 소재로 만든 나시를 활용하시면 생각보다 많이 덥지 않고요. 또 하나만 입었을 때보다 선택지가 많아져서 살짝씩 변화를 주면서 코디하는 재미도 있거든요. 또 너무 더우면 벗을 수도 있고요. 가지고 계신 남방이나 가디건 그리고 티들도 이렇게 저렇게 활용해 보시면서 좀 덜 부해 보이는 나만의 코디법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도 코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주름 린넨 남방과 린넨 나시, 여유핏 일자 청바지 코디입니다. 먼저 뒷주름 린넨 남방 소개해 드릴게요. 칼라가 너무 예쁜 연핑크이고요. 뒷모습에 핀턱 주름이 포인트인 얇은 두께감의 여름 린넨 반팔 남방입니다. 어깨도 기본 핏이고요. 기장감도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기장이라 그냥 툭 꺼내놓고 입기에 좋아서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스티치로 이렇게 다 둘러주었고요. 은근 이런 연핑크 컬러가 어떤 컬러랑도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중년과도 잘 어울리는 컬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이 연핑크 컬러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같이 코디한 끈조절 린넨 나시입니다. 어떤 나시를 이너로 입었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데요. 저희 골지 나시도 너무 예쁘고요. 나는 더위를 많이 탄다 하신다면 이렇게 품이 넉넉하고 시원한 소재인 린넨 나시를 추천드립니다. 레이스가 있어서 여성스럽고요. 넥라인이 일자로 되어 있어서 예쁘고 라운드 넥보다는 개방감이 더 있어서 좋고요. 칼라는 화이트, 베이지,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여유 있는 일자핏 부츠컷 청바지입니다. 여름 청바지인데요. 아주 얇지는 않고요. 소재가 좀 뻣뻣하고 힘이 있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 좀 부드러운 그런 원단입니다. 제가 힙이 좀 있는 편인데요. 저는 이 바지가 너무 잘 맞거든요. 힙선부터 아주 살짝 여유가 있는 스타일이고요. 일자로 떨어지는데 무릎 부분에 살짝 라인을 준 일자핏 부츠컷 청바지입니다. 플라워 민소매 블라우스 소개해 드릴게요. 컬러는 두 가지이고요. 먼저 핑크 컬러입니다. 면 소재로 여유 있는 핏이고요. 단독으로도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으실 건데요. 사이즈가 여유가 있어서 통통 77 사이즈 분들까지 추천드립니다. 라운드넥의 심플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옆선에 겨드랑이 부분에 살짝 주름을 잡아주었고요. 핑크, 화이트, 그린, 스카이 등의 컬러가 예쁘게 잘 믹스되어 있고요. 그냥 툭 입어도 좋지만 저는 비율이 좋아 보이도록 이렇게 끈벨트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었습니다. 오히려 뱃살도 커버가 되어주고요. 비율도 좋아 보여서 더 슬림해 보이니까요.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일리 린넨 남방하고도 입어보았는데요. 아직은 한여름은 아니라 민소매만 입기보다는 이렇게 남방이나 가디건과 입으면 기온에 따라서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어서 지금 이런 계절에 딱 좋은 코디법 같아요. 옐로우 컬러입니다. 카키 컬러의 서머 스트링 팬츠와 코디해 보았고요. 옐로우, 그린, 아이보리, 퍼플 등의 컬러가 잘 믹스되어 있고요. 7부 소매 화이트 가디건과도 매치해 보았습니다. 이 가디건은 비스코스 소재로 부드러운 촉감의 브이넥 가디건입니다. 좀 덜 부해 보이면서도 시원하고 세련되게 코디할 수 있는 여름옷 코디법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고요. 뒷주름 린넨 반팔 남방, 플라워 민소매 블라우스, 서머 스트링 팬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위다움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